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캬캬입니다. 이게 몇 번째 녹음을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그 덱을 가지고 왔습니다. 중매, 도리안, 천체과학자, 도적을 들고 왔어요. <gasps>
음.
놀라워. 너무 멋있어. 자, 지금 여러분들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. 내일 스푼에서 브랜드랑 합방하기로 했어요. 브랜드라는 아이디를 가지고 있는 유저분이랑 합방이 계획되어 있습니다. 많은 시청 바랍니다. <laughs> 오실지 안 오실지 모르겠는데.
아까 렌송이가 얘기했어.
뭐
그 자기가 BRAND인데 이걸 못 읽는 사람이 많다고.
어떻게 있는데 그러면?
BRANT 브랜드지.
그러니까
이걸 못 읽는 사람이 많대.
그럴 수도 있지. 사람들이 처음 갑자기 당황하면 못 읽을 수도 있잖아.
그러니까 내가 네 아이디 뭐야? 라이스데이지. 라이스데이가 들어가면은 어?
리세다이. <laughs>
아니, 라이스데이 못 읽어.
어딨어 그런 사람이? <laughs>
하지만 예를 들어 묵묵이 들어가면 아, 묵묵님 안녕하세요 하는데 라이스데이 들어가면은 안녕하세요 RICEDAY님.
어? 응. 아, 그런 식으로? 아, 방송하시는 분들 중에
아니 대부분이 그렇다는데?
뭐 그럴 수도 있지. 그거는 또
아,
뭔 소리야.
알았어, 너 말이 기다릴게.
조심해. 아, 근데 이 덱 보세요. 이 덱 생각보다 세죠? 필드 장악력도 장난 아니고, 그리고 요것도 중매 카드라서 요 흑마노 주문석으로 강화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. 흑마노 주문석을.
빰빰빰빰빰.
아픈데? 이거는 우선 요걸로 때려봅시다. 짜란! 아니네. 내가 먼저 때리는 게 맞죠? 그치? 짜란! 폭덧이었네. 아, 이거 낼 걸. 우와, 미쳤다! 미쳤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, 리치왕님. 어우, 야. 미쳐, 브로. 미쳐, 브로. 미친나. 미친나. 왜? 왜 그렇게 웃어? 어?
내가 오줌 싸는 게 웃겨가지고.
민망하게 살아.
그지부렁 하지 마세요.
미친.
서운할라 그러니까.
미친. 아, 미친.
미친년, 미친년.
나 근데 무슨 노래인지 몰라 이게.
<laughs> 아, 이거 강화해놨기 때문에 요걸 내서 쉴드를 채우고 쏙쏙! 왜이래 왜이래 와이파이님. 제 룸메 방에 와이파이가 있어서 와이파이가 이쪽에서 제일 잘 터져요. 그래서 매번 룸메 방에서 플레이를 즐기고 있죠.
와이프. 플레이를 즐겨?
와이파이 와이파이야.
플레이를 즐기다. Enjoy the play.
Enjoy. Enjoy는 좀 육체적인 사랑을 뜻하는 그런 어감이 있다고들 하죠.
어. 그 당신 얘기했잖아.
내가 언제 얼어붙은 땅의 전사들이여 일어나라.
방금.
이거 명치 치면은 명치 치고 싶진 않고 탁 이거 잡읍시다. 그냥 이렇게 해놓고 대마법 보호막 킹마법 킹마법 킹호막. 오, 미쳤다. 봤어?
아유, 너 봤어.
내가 말하니까 나왔어.
I saw it.
응, 응, 괜찮아. 상관없어.
어, 내일 양말 뭐 신지?
측강이
내일 양말 골라야 돼.
내 양말? 내가 추천해줘?
양말이 없거든.
어로라 뿌갈라라.
대충.
어로라 뿌갈라라. 사코 이드로
양말 찾으러 가야지.
대마법 킹호막. 끝나 브로.
조금만.
와, 이걸 산다고? 괜찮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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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괜찮습니다. 왜?
좋아서?
나도 좋아.
너도 좋아. 나도 좋아.
난 너무 좋아.
저 꼭지가 떨어질 것 같아.
그런 말 좀 하지 마. 이상한 말 좀 제발. <laughs> 아니, 녹화 다 했는데. 여러분, 이런 덱입니다. 많이들 즐겨주시길 바랍니다. 덱리가 필요하신 분들은 말씀하시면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